실리콘밸리를 휩쓴 한국어 열풍. 그 중심에는 누가 있을까? 실리콘밸리 세계 최대의 테크놀로지 허브에서 한국어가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열풍의 중심에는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기술력으로 무장한 한국 스타트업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실리콘밸리에서 한국의 저력을 보여주며 글로벌 무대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 스타트업들의 미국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코트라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힘을 모았습니다. 바로 K-글로벌 실리콘밸리 행사입니다. 이 행사는 한국의 중소중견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 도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는 연례 행사로 미국 현지에서 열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K-글로벌 실리콘밸리 행사에는 구글, 애플, 메타, 엔비디아, 아마존 등 글로벌 테크 기업들과 실리콘밸리의 유명 벤처 캐피털들이 참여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 사물인터넷 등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 백오십여 개사가 참가하여 그들의 기술력을 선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주최로 K-글로벌 실리콘밸리 행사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행사는 칠월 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실리콘밸리에서 열렸으며 아이씨티 분야의 한국 기업들이 참여하여 현지 투자자들과 사업 및 투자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행사에는 라이트브라더스, 베스레아이, 지니얼로지, 스트라티오 코리아, 콘텐츠홀딩스, 제로파이브, 마린이노베이션, 로플리, 에버엑스, 윌로그 등 다양한 분야의 한국 스타트업들이 참가하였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기술력을 선보이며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K-글로벌 실리콘밸리 행사는 한국 아이씨티 기업들의 성공적인 미국 시장 진출을 지원하는 중요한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는 에이아이가 차세대 혁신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산업 전반에 걸쳐 혁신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글로벌 테크 기업들은 에이아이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한국의 에이아이 스타트업들도 실리콘밸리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국 스타트업들의 에이아이 기술은 실리콘밸리에서 혁신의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들의 기술력은 글로벌 테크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우수하며 이는 실리콘밸리 내에서 한국 스타트업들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러한 한국 스타트업들의 활약상은 실리콘밸리에서 한국 기술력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한국 스타트업들은 실리콘밸리에서 기술 혁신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 전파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들은 한국 문화의 매력을 알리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코리아 이노베이션 센터가 주최하는 코리아 피치 나이트입니다. 코리아 피치 나이트는 실리콘밸리 현지에서 한국 스타트업들이 피칭을 진행하는 행사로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행사에서는 한국 음식 시식회, 한복 체험, 한국 전통 공연 등이 마련되어 참가자들에게 한국 문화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 행사에 참여한 한 미국인 투자자는 한국 문화를 직접 체험하니 한국 스타트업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다며 행사에 대한 긍정적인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실리콘밸리에서는 한국 스타트업들의 활동과 함께 한국어 학습 열풍도 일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과 소통하기 위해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실리콘밸리 내 한국 커뮤니티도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한국 스타트업들의 현지 정착을 돕는 동시에 한국 문화와 한국어를 알리는 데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가 전파되는 과정에는 한국 스타트업들의 역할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혁신과 도전 정신은 실리콘밸리에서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으며 나아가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스타트업들의 활약이 지속된다면 실리콘밸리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가 더욱 확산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한국 스타트업들이 실리콘밸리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한국 스타트업들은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한국 스타트업들의 역량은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이들은 자체 개발한 혁신 기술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둘째, 한국 스타트업들은 빠른 실행력과 도전 정신으로 무장했습니다. 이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시도를 거듭하는 스피드와 집요함으로 실리콘밸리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 스타트업들의 이러한 문화는 빠르게 변화하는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셋째, 한국 스타트업들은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차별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한국 시장에 안주하지 않고 시작부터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사업을 전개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 스타트업들은 현지 시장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현지화 전략을 세우고 글로벌 파트너십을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한국 스타트업들의 이러한 강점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한국 스타트업들의 사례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한국 스타트업들이 글로벌 무대에서 혁신을 이끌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실리콘밸리는 스타트업의 성장에 최적화된 생태계를 갖추고 있어 한국 스타트업들에게 더 큰 기회의 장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한국 스타트업들의 도전과 혁신이 지속된다면 머지않아 한국은 글로벌 스타트업 생태계를 선도하는 국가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무엇보다 한국 스타트업들의 활약이 이를 뒷받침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 스타트업들은 실리콘밸리에서 기술 혁신을 통해 존재감을 드러내는 동시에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한국 스타트업들이 실리콘밸리로 진출하고 이들의 활동 영역이 확대된다면 한국어와 한국 문화의 확산에도 더욱 탄력이 붙을 것입니다.
여기에 실리콘밸리 내 한국인 커뮤니티의 성장도 한국어와 한국 문화 전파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리콘밸리에는 이미 다수의 한국인들이 진출해 있는데, 이들은 한국 스타트업들의 현지 정착을 돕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들은 실리콘밸리 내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알리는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국 스타트업들의 성장과 함께 한국인 커뮤니티의 영향력도 확대된다면 실리콘밸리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의 위상은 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한편 한국과 실리콘밸리의 협력 또한 중요한 과제입니다. 양측이 스타트업 생태계 조성, 기술 교류, 인재 양성 등의 분야에서 긴밀히 협력한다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정부는 실리콘밸리에 코리아 이노베이션 센터를 설립하는 등 실리콘밸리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지속되고 확대된다면 한국과 실리콘밸리 간 교류가 더욱 활발해지고 상호 발전을 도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실리콘밸리에서 일고 있는 한국어 열풍과 그 중심에 있는 한국 스타트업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한국 스타트업들은 실리콘밸리에서 기술력과 혁신성을 인정받으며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약상은 한국의 저력을 보여주는 동시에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스타트업들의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들은 실리콘밸리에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고 글로벌 시장을 개척해 나갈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의 매력도 세계에 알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나아가 한국과 실리콘밸리의 협력이 강화된다면 양측은 상호 발전을 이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실리콘밸리에서는 한국 스타트업들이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이들의 도전과 혁신이 한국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의 불빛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의 여정을 주목하고 응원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 스타트업들의 성공이 곧 대한민국의 성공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시작된 한국어 열풍이 전 세계로 확산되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